장난감을 받고서 그것을 바라보고 얼싸안고 기어이 부셔버리는, 내일이면 벌써 그를 준 사람조차 잊어버리는 아이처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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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름다운 나의 사람아. 당신은 내가 드린 내 마음을 고운 장난감처럼 조그만 손으로 장난하고 내 마음 고민에 잠겨있는 돌보지 않는 나의 여인아 나의 사람아. 뭐, 아름다운 나의 사람아. 장난감을 받고서 그것을 바라보고 얼싸안고 기어이 부셔버리는, 내일이면 벌써 그를 준 사람조차 잊어버리는 아이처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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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름다운 나의 사람아. 당신은 내가 드린 내 마음 고운 장난감처럼 조그만 손으로 장난하고 내 마음 고민에 잠겨있는 돌보지 않는 나의 여인아 나의 사람아. 뭐, 아름다운 나의 사람아, 돌보지 않는 나의 여인아, 나의 사람아. 오, 오, 아름다운 나의 사람아, 아름다운 나의 사람아, 아름다운.
네, 여기는 구병산입니다. 저희가 정상에 올라와서 환호도 막 이렇게 지르고 했는데 저희가 올라오면서도 재밌는 것들이 많이 있었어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두 발로 걸어서 가는데 네 발로 가는 동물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네 발로 가는 거를 제가 두 발로 가게 하기 위해서 좀 두 발로 갔으면 한다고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그래도 네 발로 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막대기 하나 주고 세 발로 <laughs> 가게끔 이렇게 했더니 또 세 발로 잘 오더라고요. 그래서 재미있는 그런 일화도 있었고요. 여기 올라오면서 함박꽃도 봤고 정상에 올라오니까 시야가 엄청 넓어져서 굉장히 아름답고 진짜 이 충북의 알프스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이곳은 요 정상 앞쪽에는 소나무가 아주 오래된 소나무가 고사해서 이렇게 또 멋있게 보여요. 또 죽었긴 죽었는데 이런 고사된 나무가 몇 그루 정도 보이고 그리고 양쪽 능선으로 기암 괴석들이 절벽들이 아주 이렇게 있어서 좀 수려한 이 구병산이 뭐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지 모르지만 굉장히 수려하고 아름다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 집사람하고 이렇게 같이 오게 됐는데 너무 행복하고 그래서 여기 올라오는데 한 2시간 정도면 올라올 것 같은데 저희는 이제 놀면서 왔기 때문에 약 한 3시간 정도 걸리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이제 저희는 점심을 먹고 그리고 이제 저쪽 절벽 쪽이 있는 쪽으로 해서 험난한 쪽으로 해서 저희가 이제 하산을 하게 됩니다. 많이들 좀 지켜봐 주시고 저희 이 영상 길이 길이 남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상입니다. 파이팅! 네, 오늘은 5월 5일 어린이날이죠. 그래서 저희는 구병산에 이렇게 와 있는데 9개의 병풍을 이렇게 펼쳐놓은 것 같이 수려하고 아름다운 구병산인 것 같습니다. 충북의 알프스가 그 말이 걸맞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드네요. 그래서 우리 작은 딸이 오늘 사전투표를 했다고 인증샷을 보냈어요. 우리 작은 딸 소정이가 또 이렇게 선거를 하게 돼서 성인이 돼서 이제 성인의 날은 안 거쳤지만 주민등록증이 나오고 투표를 처음 해서 일단 작은 딸을 축하합니다. 축하하고 그리고 이제 우리 가족들 모두 다 사전투표로 다 했습니다. 어제 오늘 사전투표였는데 오늘 여기 지금 거의 이제 내려와서 카메라의 배터리도 좀 남아있고 그래서 이제 영상으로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풍광도 좋고 해서 이렇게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도 이 구병산에 한번 놀러 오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정상에서 그 꽃, 함박꽃이라고 했었는데요. 철쭉 종류 같습니다. 굉장히 아름답고 저희 집사람도 그 꽃에 반했답니다. 굉장히 아름답고 아주 여성스럽고 그리고 또 잎사귀도 이렇게 파란색으로 또 이렇게 초록색으로 쫙 나고 해서 굉장히 아름다웠습니다. 다음번에는 그런 꽃들도 있는데 많이 있는 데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구병산 등산을 모두 마치고 지금 초입에 들머리에 지금 저희는 서 있습니다. 나중에 다시 올 일이 있을까요?
네, 오늘 코스를 돌아서 저쪽 KT 쪽으로 해서 난코스로 해서 올라가서 구병산 정상에 갔다가 저희 능선을 따라서 이쪽으로 내려왔습니다. 여기가 마지막 그거라서 저희가 이렇게 또 둘이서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오늘 저희 집사람이 저를 웃게 해준 거는 하여튼 네 발로 산행을 했다는 것이 가장 아주 충격적이었습니다. 그래도
뒷걸음으로도 내려왔기 때문에.
네, 뒷걸음으로 내려온 것도 네 발입니다. <laughs>
<laughs> 그러네요. 올라가고 내려가고 다.
네, 그래서 하여튼 오늘 이 산행은 되게 힘든 코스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뭐 돌도 많고 바닥에 자갈도 많고 그다음에 밧줄도 많고 그다음에 이제 암벽도 탔습니다. 실제로 진짜로 90도가 넘는 이렇게 꺾어진 그런 암벽도 탔고, 근데 이제 산을 올라갈 때는 숲이 우거져서 이렇게 시야가 좀 이렇게 딱 드러나지 않은 게 아쉬움은 있었는데 정상에 가니까 너무 확 트여서 또 나름대로 또 환호를 지를 수 있는 그런 시간도 됐습니다.
나름 좋았던 것 같아요.
네, 우리 소정이도 그렇고 우리 큰딸도 오늘 뭐 어디 놀러 갔다고 하는데 재밌게 놀기를 바라고, 엄마 아빠는 오늘 산행 여기서 마칩니다. 빠이빠이. 안녕.
돌보지 않는 나의 여인아 나의 사랑.